Yummy? 오케이. 마음에 들어?
됐어. 어.
그거 쓰고 다녀요? <laughs> 이야, 럭셔리 자리다.
멋자.
와, Terima kasih.
Sama-sama.
자, 이제, 이제 저희가 꼬모오마 창고를 나와서 이제 가는 지역은 누사두아 지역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점심도 먹어보고 쇼핑도 좀 하면서 어, 이제 뭐 다양하게 투어도 해보는 것들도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좋아, 여기 신나세요?
쇼핑. <laughs>
아, 쇼핑. 또 이제 저희 또 담당 가이드 이제 위아나 가이드님이 네, 이렇게 해서 가고 있는데 스미냑 지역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도 이제 해주시면서 가족여행을 좀 더 더 재밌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지 않나 싶습니다.
안녕.
해양 스포츠를 이제 하시고 나고 난 다음이나 뭐 하시기 전에 뭐 이제 점심 식사 하실 때 이제 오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사두아 지역에서 워낙 해양 스포츠 워낙 많이 하시니까 어른들은 해양 스포츠 하시고 와서 식사하는 곳 와서 이제 어떤 식사를 제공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여기 어때? 가보니까 어때?
나나나.
또 밥 먹는데? 그치? 밥 먹는다. 자, 이런 식으로 외국 분들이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드시는 걸 볼 수가 있고, 오, 역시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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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스럽다. 대부분의 리조트에서 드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이제 비용이 조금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투어를 하실 때 저희가 어, 선택 일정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가 이제 장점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누사두아 바다는 역시 색깔이 좋다. 일단은 밥부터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음식은 맛입니다. view도 view지만. 네, 누사두아 바다에 와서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셔가지고 이 누사두아 바다를 바라보면서 이제 밥을 먹습니다. 여기서는 뭐, 뭐를 추천해 주세요? 주시겠어요?
이거 이거 이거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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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여기는 이건 꼬치, 닭꼬치.
그러면. 네. 네.
이건 소스. 소스는 땅콩으로 만들어.
아, 지금 드디어 너가 먹는 나시고랭 어때? 무슨 맛이야? 야미? 오케이. 지우, 치킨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더 먹을래?
응.
더 먹네?
뭐 먹을래요?
어, 어.
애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자, 맛있게 점심 식사했고, 아, 누사두아 근처에는 대형 쇼핑몰 하나가 또 있습니다. 발리 컬렉션이라는 곳인데요. 직접 보겠습니다. 발리 컬렉션.
이거 이름은 오고오고.
오고 오고.
아, 오고오고.
어, 무서워요?
이거 괴물 같은 그 신은 이름 오고오고입니다.
신이래 신. 오고오고 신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오고오고 인사해야죠. 오고오고.
어느 어때요?
너무 못해요.
발리에서는 이거 일 년마다 이런 거는 만들 겁니다.
네. 아, 네. 어, 네.
발리안 일 년 명절이 이름이 발리 새해입니다.
발리 새해.
예, 발리 말로는 이름이 Hari Raya Nyepi라고 합니다.
아, 예. 저희, 저희 애는 저렇게 뭔가 없어졌다 싶으면 저렇게 뛰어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괜찮아요. 넘어져도 괜찮아요, 얘는. 그래서 구경 가보자. 오, 서퍼 걸. 제일 중요한 가격. 뭐 이쁜 거 많은데.
이거나?
왜? 지안아, 뭐, 뭐가 마음에 드는 게 있어? 봐봐.
십이만 오천 원이면 얼마야?
어? 계산해봐. 루피아.
만 원.
만 원? 싼 거야? 물안경?
만 원 비싼 거 아니야?
싼 거야? 비싼 거야? <laughs> 그럼 못 사겠다.
아니, 만 원이면
나 사고 싶어.
응? 뭐, 뭐, 뭔데? 뭐? 이거?
팔찌랑 이거 반지가 더.
동생도 하나 사줘. 동생도 하나 사줘.
너 신발 하나 사줄게.
신발.
신발.
어? 지우? 지우 이거 너무 크지 않냐? 너무 크지 않아?
그렇지 않아. 응.
이거 어덜트용인데? <laughs>
만, 만, 만이면, 만 원이면 싼 거 아니야?
그래, 그래도 뭐 가격도 나쁘지 않은데. 물안경을 결국에 사고야 마는 우리 아드님. 이 더운 여름에 지금 물안경 쓰시겠다고 지금 의지, 의지의 한국인. 마음에 들어?
됐어. 어.
그러고 쓰고 다녀? <laughs> 아유 참나.
됐다. 자, 엄마 손.
지금 너 괜찮아? 좋아?
자, 손.
그래, 쓰고 다녀라. 발리 컬렉션이니까 유럽 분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쇼핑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식당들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저희 와이프가 이제 또 이 발리 와가지고 제일 또 하고 싶어 하는 게 뭐냐, 수영복을 굉장히 지금 진심입니다. 예. 빌라봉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네요. 록시, 퀵실버도 있고. 저 퀵실버 잘 어울리는 저 남자분도 보이시네요, 저기. 더우니까 저 벗죠, 저거. <laughs> 가격을 이제 보니까 거의 뭐 한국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너무, 너무 이제 싼 거 찾으시는 분들이 이제, 왜냐면 브랜드다 보니까 록시나 뭐 퀵실버나 빌라봉도 당연히 이제 대부분 공급가가 있겠죠. 그래서 환율이 있긴 하지만 네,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그래도 놀거리가 있어 다행이다. 그지?
아빠 미워줘.
너 신발 못 샀잖아, 그지?
아이.
괜찮아? 사지는 못했다, 그지? 물안경만 샀다. 팔찌랑.
나도 따지 못했어.
너 뭘 살려고 했는데?
안나, 음, 똥. <laughs>
똥을 살려고 했다고? 야, 그거 화장실 가서 사면 되지 마.
아, 안 돼.
쇼핑이나 이런 것들은 역시 발리보다는 좀 아끼셔가지고 일본이나 <laughs> 가시는 걸 강추.
일본 말고.
그 발리 컬렉션에서 안 샀고, 네, 남는 건 뭐냐, 이제 마트입니다. 그래서 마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제 이동 중에 이제 저희 가이드분한테 말씀하셔가지고 가져가면 되면, 가면 됩니다. 가보자, 가보자. 마트 들어가, 들어가. 여행에서 이 마트 구경도 재밌는 거야, 그지 얘들아? 자, 일로 와봐. 자, 마실 거 사자, 마실 걸.
한다.
가자.
마실래? 기분 좋게? 뽀로로 있네. 애들이 좋아하는 뽀로로.
어, 나 뽀로로 먹어.
그래, 뽀로로 골라봐. 뽀로로.
아, 안 먹어.
어, 지안이도 골라. 니네가 먹고 싶은 뽀로로가 있어서 다행이다. 가격이 좀 중요한 게 아니야.
딸기.
그래, 저 넣, 넣어놔, 여기다 넣어놔. 와, 여기 뭐 한국 딸기 초코우유도 있네.
지우가.
다행이네. 한류의 붐이 여러 데서 느껴진다. 와, 역시 한국 음식 좋았어요. 라면도 있고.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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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이거. 자, 이제 이 저녁 식사 가장 많이 오시는 지역 어디냐? 바로 이 짐바란 씨푸드입니다. 예, 되게 유명한 석양을 볼 수가 있고, 지금 저희 도착한 시간은 다섯 시 사십오 분, 여섯 시 십 분에 석양이 가장 예쁘다고 해서 이렇게 와서 한번 seafood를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바란 씨푸드. Seafood 많지? 오.
너무 징그러워요. 아, 얘가 제일 징그러워.
왜? 밥 먹으러 가자. 출발. 오, 예쁘다. 와, 여기 음식점 엄청 많다. 여기 관광객들 많네요. 여기 <laughs> 관광객들이 많네.
네, 맞습니다.
여기 꼭 와봐야 되는 데잖아요. 짐바란 씨푸드.
여기 말도 있습니다.
예?
앞에서 말.
여기? 말? 말도 있네 진짜.
어, 이게 앞에 있는 공항입니다.
오, 공항 그쵸, 덴파사르. 어. 네, 무조건 짐바란에 오시면 한 번쯤은 경험한다는 노을과 함께, 그죠? 짐바란 씨푸드입니다. 저도 마케팅하면서 이런 거를 많이 봤었죠. 네. 제일 좋은 자리를 주시는 것 같은데, 이야, 럭셔리 자리다. 와, 어때? 너무 좋아요? 와, 애들은 모래놀이 하면 되겠는데? 오, 이렇게 석양을 보면서 밥을 먹는 거군요. 가이드님이 맛있다고 했으니까 한번 기대해보겠어 먹어보겠어.
알겠죠? 엄마리.
오, 이렇게 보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엄마, 신발 여기에서
와,
예, anak-anak 뭐 마실 겁니까?
벗고 갈까?
콜라, 사이다, 물,
어, 뭐 마실래? 애들은 물, 그리고
물,
저는 사, 콜라.
콜라,
골라?
네.
저는 사이다.
어, 콜라, 사이다, sisanya air.
아예
Ya, 콜라, 사이다, air.
음, 와,
이거는 다른 곳 거기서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거 이름은 그동, 그동안입니다.
그동안?
네, 짐바란 씨푸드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가 짐바란 씨푸드다.
네, 진짜 짐바란.
<laughs> 진짜 짐바란 씨푸드.
네, 거기서는 지역 이름이 그동안은.
그동안은, 아, 저기는 까짜, 여기는 진짜. <laughs> 아, 이 짐바란 씨푸드 어떠십니까, 느낌?
아, 너무 예쁘다.
어, 석양이 딱 지는데 이게 끝내주네. 야, 아,
다섯 시 여기 도착하면 아직 더워요.
덥죠?
네, 맞습니다.
다시 덥죠. 이것도 가이드분이 일정 정해주세요.
이거는
이, 이, 이 시간에 오라고?
원래 이렇게 미리 구글 아, 구글에서 보고 이걸 해게 몇 시 해지면은 아, 만약에 여섯 시 십오 분 해지면은 꼭 여섯 아 이거 다섯 시 사십오 분 여기 도착해야 됩니다.
네. 어. 아, 그렇지. 역시 여행은 현지 분들을 믿어야 된다. 그죠?
예, 역시 좋습니다. 자, 그래도 얘들아 view 이렇게 보니까 멋있지?
얘들아, 저 봐봐. 하늘 좀.
봐봐.
너무 예쁘지?
얘들아 어때?
엄마
너무 예쁘대, 지우가.
여기는 뭐야? 엄마 위에 연이 있어요.
오.
연도 있고 그지?
아니, 오늘 어떻게 저렇게.
아,
네. 시골에서 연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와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아,
엄마 이따 발도 씻고 손도 씻을 거예요.
원래 여러분 몰디브도 그렇고 어, sunset 방향이 더 비쌉니다. 예, 비싼 값어치를 하는 게 바로 이 sunset.
Sunset 방향이 비싼 이유는 로맨틱해서인가요?
그렇습니다.
근데 우린 로맨틱하지 않은데 굳이 뭐.
예, view가 로맨틱하잖아요.
저걸 봐도 로맨틱해, 저걸 봐도 로맨틱해져야 되는 거.
붉은 노을을 보면서 퇴근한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음식이 나왔다. 세트 메뉴 뭐예요? 어?
바닷가재, 오징어, 새우, 생선, 조개 나올 겁니다.
어? 오, 다양하게 많네. 오, 고기, 새우, 고기, 새우, 사테, 칼라마리, 문어까지.
Sate calamari.
오, 예.
여기 애들이는 이거는 seafood 틀립니다. 양념이 조금 있습니다.
애들 거.
네.
애들은 배식을 해가지고 이제 맛있게 이제 식사를 엄마가 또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얘들아 맛있니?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해야지.
맛있니? 지우야 맛있어? 맛있어?
근데 비가 와.
맛있어?
비, 비가 와.
지훈이는 어때요?
자.
이렇게 sunset이랑 보니까 네, 멋있네요. 로맨틱하고. 비가 왔지만 비에 젖은 랍스타. 맛있어? 잘 먹는다.
엄마 근데 비가.
비에 젖어서 좀 덜 자.
엄마 근데 비가 젖은 생선은 더 맛있어.
<laughs> 동동동동.
다시 그만 먹어요.
음, 음, 다 먹어. 음.
잘했어. 진짜 옥수수.
저희 와이프는 뭐 지금 신이 날 정도로 굉장히 잘 먹고 있는데, 자, 그러니까 여기 근데 예쁘다.
아빠 강하고 있어.
또 얘 사진이 되게 보라 색깔로 예쁘게 나와. 우리 이거 옥수수 맛있대. 옥수수 먹어보자. 옥수수?
매운 거, 매운 거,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한 개, 두 개?
아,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두 개.
음. 한국 사람 얼마나 많이 하길래 이렇게 <laughs> 한국말 이렇게 잘하시고. <laughs> 어, 애기 주세요.
오케이.
어, 세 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하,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네.
또 하나는 누가 먹게요?
너, 너야, 너 먹어야지.
아, 지우가.
지훈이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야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Terima kasih.
Sama-sama.
오, 야, 옥수수, 옥수수가 진짜 찐이네?
난 바, 바닥까지 다섯 마리는 먹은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응?
애들 것까지 내가 다 먹었어.
너 지금 뭐 한 거야? 실수했네?
내, 이거, 이 바닥까지 다 내가, 오빠가 남긴 것도 내가 먹고 있어.
와. 지훈아, 뭐 어때 옥수수는?
맛있어.
옥수수 맛있네? 한국말 너무 잘해. <laughs>
아니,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응, 진짜 맛있다.
바닥까지는 살 안 쪄.
그렇습니까? 진심이시네요. <laughs> 와, 영덕 대게도 좋아하시잖아요.
응.
아, 진짜 찐으로 먹네. <laughs> 합격! <laughs> 저녁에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짐바란 씨푸드 마무리해봤고요. 어쨌든 저희 와이프는 다 모든 걸 뽕뽕을 냈다. 예. 우리 애들도 맛있게 잘 먹고 있다. 이상 짐바란 씨푸드였습니다. 안녕.
그래서 그냥 계단 연습한
네, 이 우리 원숭이 같은 우리 딸내미들이 보이고요.
아, 너무 좋아, 여기.
어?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누가? 바다 예쁘잖아요? 거북이들이 올라와서 이제 뭐를 먹는다고 합니다. 근데 거북이 보이네, 뭐 하나 거기 보이네, 저기 거북이, 거북이. 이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이야, 인도양 바다. I like that.